안녕하세요. 일상 속 위안 일 위입니다. 첫눈의 설렘이 채 가시기도 전에 겨울의 정취가 깊어지는 오늘, 하루 운세를 점칠 타로 카드를 뽑아보려고 합니다. 첫눈의 설렘과 이어지는 눈의 고요함 속에서 오늘을 특별하게 만들어줄 타로의 메시지를 함께 확인해 볼까요? 펜타클 팔 번 카드가 나왔네요. 근면함, 기술연마, 그리고 일에 몰두하는 모습을 상징하는 카드입니다. 끊임없는 노력과 자기개발을 통해 성취를 이루는 하루가 되려나 봅니다. 무탄트 메시지 책에서 등장하는 삶의 철학과 자연과의 조화로움이 묻어나네요. 이 사람들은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반드시 어떤 이유가 있어서 존재하는 것이라고 믿고 있었다. 모든 것에는 반드시 목적이 있다. 이 우주 속에 일시적인 변덕이나 우연 또는 무의미한 일 따위는 존재하지 않는다. 인간이 잘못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것일 뿐이며 아직 인간에게 드러나지 않은 수많은 신비가 세상에는 존재한다는 것이었다. 모든 것에는 존재하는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나에게도 오늘이 의미 있는 순간, 순간이 되겠네요. 무탄트 메시지에서도 원주민들은 미래를 걱정하기보다는 현재의 순간에 최선을 다하는 태도, 인간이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야 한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이는 펜타클 팔 번이 말하는 몰입과 자연 속에서 노동을 통해 삶의 가치를 발견하며 지속적인 자기 개발하는 태도와 맞닿아 있네요.
우리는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이에게 자동적으로 무엇인가를 주지만 무엇을 줄 것인지 선택하는 것은 결국 우리 자신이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말하고 행동하는가에 따라 우리의 삶이 달라진다는 것을. 펜타클 팔 번의 무탄트 메시지와 함께 오늘은 자연의 순리에 어긋나지 않도록 작은 일 하나하나에 정성을 다하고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채워보려 합니다. 추운 날씨 속에서도 따뜻한 마음과 함께 자신만의 속도로 차근차근 걸어가 보세요.